살고 있는 스물일곱, 스물네 살 두 아이의 엄마 성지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제가 아까 그 리허설 때도 말씀드렸는데 스물일곱 살 하니까 하마터면은 믿을 뻔했습니다. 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시민 노래자랑 어떻게 좀 참가를 하게 되셨습니까?
아, 지인이 이 근방에 사시는데요.
네.
어, 이거 있다는 걸 저한테 알려주셔가지고, 아, 제가 그 제 딸하고 단둘이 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네. 아, 엄마와 딸의 여행은 참 아름답죠. 네.
그래서 예, 지원했습니다.
<laughs> 자, 이, 이번에 대상은 해외여행권, 그리고 이제 금상에게는 국내 여행권이 걸려 있는데, 자, 이번 그 노래자랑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하셨습니까?
<laughs> 네. 어, 그냥 예, 평소 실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평소 실력. <laughs> 평소 실력으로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는지요?
아, 김동규님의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준비했습니다.
너무나 어울리는 노래입니다. 큰 박수로 한번 신청을 해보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. 휴일 아침이면 흐르는 전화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. 창밖에 있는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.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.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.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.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.
여러분.